네, 핵심 역할 먼저 말씀드리면 수원시 관광과는 우리 시를 찾아오는 관광객을 유치하는 동시에 관광을 통한 여가 기회 확대를 도모하고 도시 전반적인 삶의 질을 높이는 한편 또한 이를 바탕으로 수원시 발전에 기여하는 것을 궁극적인 역할로 삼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먼저 수원에는 유네스코 세계유산 수원 화성을 중심으로 해서 다양한 축제와 그리고 관광 프로그램 등을 기획 운영함으로써 수원시 관광 규모를 키우는 마중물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광교 신도시 개발로 조성된 광교 호수공원이라든가 또 농촌진흥청 지방 이전과 맞물려서 조성된 국립농업박물관, 또 대한민국 최고의 도시명 수목원을 지향하는 서수원권의 그 1월 수목원 등 수원화성 이외에 다양한 이제 관광 자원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관광 산업 다각화를 꾀함으로써 수원을 찾는 관광객들의 선택지를 넓히는 노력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비전을 또 말씀드리자면 관광뿐만이 아니라 일상의 관광화를 통한 여가 향유 기회를 확대함으로써 관광으로 행복한 도시 수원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수원 관광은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고 미래를 꿈꾸는 역사문화 도시로 정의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는 단순히 이제 오래된 유산을 보존하는 것을 넘어서 현대적인 기술과 또 로컬 콘텐츠를 융합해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한다는 의미를 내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수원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네스코 세계유산 수원 화성이 갖는 그 장소성하고 또 성안에 자리 잡은 지역 주민들의 일상생활 간의 조화가 이루어지는 그런 행궁동이 그 정조가 꿈꿨던 이중성, 그 다음에 시간과 공간의 다층성이라고 하죠. 그런 헤테로토피아 그 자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저희 만석거, 또 축만제 같은 수원의 농업유산도 있고요. 또 조선 최초 신도시 수원화성의 역사성을 이어받은 광교 신도시 등의 매력이 이제 수원의 시민의 일상에 스며들고 또 관광객들에게 녹아드는 그 현재 수원이 우리 정조대왕이 바라던 그 도시 정체성이자 관광 정체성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제 수원화성문화제가 62회를 맞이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원화성문화제는 그 세계유산 수원화성을 기반으로 한 시민축제지만 그 60년이 넘은 유구한 역사를 가지고 있고 또 역사적 사실과 또 사건들을 전통과 현대 융합을 통해서 시민들과 함께 보고 듣고 그리고 즐길 수 있는 있도록 그런 기획하는 수원의 대표 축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화성문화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3대 축제로 지정이 되기도 했지만 작년에 의해서 글로벌 축제로 자리매김하고자 그 몇 가지 변화점을 가지고 대전환을 꾀하고 있습니다. 우선 새로운 변화가 기간을 이제 3일에서 8일로 확장을 했고, 그 다음에 정조대왕 능행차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8일 동안 글로벌 페스티벌 위크를 설정을 해서 추진을 할 예정이고요. 공간적인 부분에서도 화성 행궁이나 행궁광장 일원에서 주로 추진이 됐다고 하면 올해는 뭐 전통문화관이랄지 장안문, 화서문, 용연, 뭐 그다음에 미디어센터 등등 수원화성 성곽 전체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수원화성 전역으로 공간을 확장을 했고요. 콘텐츠도 조금 더 이제 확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조대왕 능행차뿐만이 아니라 주제 공연으로 야조에 대한 말씀들을 또 추억을 많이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다시 부활한 야조 수원 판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머시브 아트 퍼포먼스 진찬이라는 공연 프로그램, 그리고 용연을 조금 새로운 공간으로 구성을 해서 야간 경관과 함께 수상에서 배를 띄우는 그런 수상 퍼포먼스 선유봉이라는 프로그램도 있고, 특히나 이제 시민이 한 1000여 명 이상 참여하는 시민의 위대한 건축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거는 2분의 1 크기의 팔달문을 시민과 함께 제작하는 그런 대형 프로젝트인데요. 이것도 아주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를 하고 있고, 또 글로벌 축제이니만큼 그 수용태세, 외국인에 대한 수용태세 개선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외국인 전용 라운지로 해가지고 글로벌 빌리지를 전통 문화관에서 운영을 하고 외국인들에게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하고요.
그 다음에 접근거리가 조금 불편한 점들을 극복하고자 글로벌 셔틀버스도 운영을 하고, 그 다음에 해외 마케팅에 적합한 홍보 마케팅 그렇게 운영을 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우리 수원화성 문화재 중추적 역할을 하고 계시는 추진위원회 분들이 100여 명이 계신데요. 그런 수원화성 문화재 지원 그리고 협력에 관한 사항, 시민 참여에 대한 사항 이런 것들을 추진위원님들과 같이 시민과 함께 그 지속가능한 축제로 개최하기 위해서 지금 활발히 위원님들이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이제 수원화성문화제는 무엇보다도 늘 그랬지만 시민과 함께하는 축제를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특히나 더 8일간 이어지기 때문에 8일 전체가 모두 시민이 참여하는 프로그램으로 운영이 되겠고요. 여기에 또 지역에서 활동하시는 민예총이라든가 예총이라든가 수원문화원 이런 분들과 전체 함께 의논을 하고 지역 기반의 문화예술 콘텐츠를 함께 만들어가고 있고, 특히 이제 그 중에서 청년축제 기획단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축제 기획단이 가마레이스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직접 기획하고 운영하는 그런 거를 하고 있고, 그 정도 대표적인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 가마레이스 같은 경우는 청년들이 직접 축제를 기획하고 운영을 한다고 했잖아요. 네, 청년들이 모집에서, 기획에서부터 모집, 홍보까지, 그 다음에 최종 운영, 수상까지 전체적인 프로그램을 잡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청년뿐만이 아니라 어린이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그 남창초등학교 교장 선생님께서 수업에 넣을 정도로 취타대, 풍물단 이런 거 학교 정규 수업으로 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 다시 이제 또 청년으로 넘어가서 또 수업뿐만이 아니라 한림대학교에서는 이미 수업으로 정조 시민학교를 확정을 지어서 퍼레이드에 참여를 한다고 했고, 그다음에 지금은 아주대학교하고 가천대학교도 지금 같이 참여하는 것을 만나고 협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지역 수원뿐만이 아니라 타 지역의 대학생들까지도 같이 참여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물론 축제도 웹을 수원화성문화제 웹페이지를 개설을 했고, 그 다음에 해외 관광객, 외국인 관광객들을 위해서는 뭐 클럽이라든가 여러 가지 OTA 여행사하고 협업하고, 그 다음에 한국관광공사, 경기관광공사 다 협업해가지고 해외 관광객들을 유치를 하고 있지만, 자체 내에서도 이제 저희가 문화체육관광부 공모사업으로 스마트 관광도시 조성 사업을 21년부터 공모사업을 받아서 이제 그 첫 번째로 이제 터치수원이라는 앱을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구축해서 운영 중에 있고, 거기에는 이제 주요 관광지 소개는 물론 이게 전통 문화 체험하고 XR버스 일출구행이라든지 플라잉 수원이라든지 이런 어트랙션의 예약이 가능하도록 하는 거, 그리고 AR, VR로 즐기는 수원 화성과 또 무예 24기, 오디오 가이드, 그 다음에 AI 추천 코스 등의 그런 기능을 탑재한 그 스마트폰 앱을 또 운영을 하고 있고요. 특히 또 버스를 타고 수원화성을 돌면서 그 투명 OLED 창을 통해서 1795년에 을묘 원행을 간접 체험할 수 있는 그런 XR버스 1795행도 또 운행을 하는데, 그것도 터치수원 앱에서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스마트 관광 도시를 지향을 하고 있고, 특히 이제 또 아까 그 통계를 말씀하셨는데, 우리 시는 그 매달 주요 관광 지점 입장객 통계 자료를 수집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는 화성행궁이라든지 컨벤션센터, 박물관 등 수원시의 그 주요 관광 지점 25개소를 월별로 또 내외국인별로 입장객 수가 포함이 돼서 수원시의 관광 동향을 파악하고 있고, 그런 거를 기초로 해서 정책 수립의 기초 자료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더해져서 저희가 이제 한국관광공사하고 협업하는 게 이제 한국관광 데이터 랩을 통해서 통신사라든지 빅데이터 기반 수원시 관광 흐름 또한 같이 파악해가지고 신뢰도 높은 통계 체계를 구축하고자 애쓰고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원은 이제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아주 매력적인 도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세계문화유산 수원 화성, 그리고 행궁, 주변에 9개 전통시장, 그리고 대표되는 구도심이 있고, 또 동쪽으로는 컨벤션센터와 국내 최대 도심 속 호수공원이 강은교 호수공원이 있고, 또 북쪽으로는 세계관계시설물 유산 만석거가 있고, 서쪽으로는 국립농업박물관이 요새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배경으로 해서 저희가 수원 전역에 이제 홍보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수원화성문화제라는 글로벌 대표 축제로 화성문화제를 비롯해서 3대 축제를 또 계획을 하고 있고, 광교 호수공원에서는 9월 달에 또 이제 드론 라이트 쇼 요거를 또 9월 달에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월 달에 만석과 세비축제도 작년에 뭐 10,000명 정도 오셨는데 인근에서들 많이 오셔서 인근 도시 3만 명으로 진짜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오셔서 저희가 잠깐 당황하기도 했는데 그 드론으로 촬영해서 저희가 홍보를 하고 있는데, 이런 다양한 이제 축제나 관광 콘텐츠를 통해서 그 언제나 즐거움이 넘치는 도시로 그렇게 발돋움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 수원시에서 준비한 이런 축제와 관광을 통해서 외부 우리 수원 시민들도 또 외부 관광객들도 일상의 여가를 즐기시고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드시길 바라겠고요. 수원 시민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저희가 이제 로컬 크리에이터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지역 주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화성문화제에도 접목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할 수 있는 프로그램 저희 많이 만들 테니까 시민들도 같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밝게 일하고 긍정적으로 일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뭐 승진이나 이런 거를 떠나서 승진이 되든 안 되든, 물론 이제 빨리 승진하면 좋죠. 뭐 그런 거를 떠나서 일에 대한 뭐 공무원이라면 시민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라면 이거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자기 일에 자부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긍정적인 사고, 그다음에 적극적인 사고, 그 다음에 거기에 더해서 유연한 사고를 가지고 일에 최선을 다하자. 그래서 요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직원들에게도 늘 제가 이제 가끔가다 한 번씩 얘기를 해줍니다. 네.